가지목 가지과 가지속에 속하는 한해살이풀. 학명은 Solanum lycopersicum. 원산지는 라틴 아메리카로 유럽에서는 이 녀석의 씨를 섭취하면 예지 능력을 가져다 준다고 믿었고, 영국에서는 독성식물인 벨라돈나를 닮아 독초로 오해를 받았던 이 녀석. 바로 토마토. 토마토는 잘라서 설탕에도 뿌려 먹고 갈아서 주스로도 마시죠. 토마토는 천육백십사 년 지봉유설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가 오래된 녀석이죠. 우리나라에서는 과일처럼 먹지만 다른 나라에서는 채소처럼 많이 쓰입니다. 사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열에 강하고 지용성이라 기름에 볶아 먹으면 체내 흡수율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 유럽 속담에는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 얼굴이 파랗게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토마토 때문에 병원이 망한다는 말이죠. 그 정도로 몸에 좋다고 합니다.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여기 빨간 옷 말고 검은 옷을 입은 토마토가 있습니다. 바로 흑토마토, 쿠마토라고 불리기도 하는 이 흑토마토는 검은색이다 보니 유전자 변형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닌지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요. 에콰도르 갈라파고스 제도에서 자생하던 천연작물 품종으로 이천사 년 삼월 스위스 종자회사 신젠타가 올메카라는 이름으로 영국에 처음 선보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검은색을 띠느냐? 붉은색을 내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엄청 풍부하다 보니 붉다 못해 검은색을 띠는 겁니다. 가지, 검은콩도 안토시안이 풍부해 보라색, 검은색을 띠게 되는 것이죠. 수확기간은 일반 토마토보다 삼에서 사 개월 길고 바이러스나 병충해에 아주 강한 녀석입니다. 이 흑토마토는 심혈관 건강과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리코펜 성분이 일반 토마토보다 무려 세 배 이상 많고 항암 효과가 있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두 배 이상 많습니다. 또 노화 예방에 좋은 라이코펜은 세 배 이상, 비타민씨는 일 점 오 배 이상, 골다공증에 좋고 갱년기에 좋은 비타민 케이도 일 점 오 배 이상 있고 칼로리도 백 그램에 십사 칼로리만 있어 다이어트에도 좋다고 하니 의사 얼굴이 파랗게 될 만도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토마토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신장질환자는 주의해서 먹어야 합니다. 품종이나 종묘를 수입해서 오면 수입해온 국가에 비싼 로열티를 내게 되는데 이천십삼 년 전라남도 강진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토종 흑토마토 품종을 연구하여 까망토를 첫 수확했을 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 농협경제지주와 국내 토종 종자기업인 농우바이오가 협력해 블랙체인지라는 토종 흑토마토 품종을 개발해 흑토마토 국산화를 앞당기는데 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국산화가 되면 로열티를 다른 나라에 줄 필요가 없어지니까 가격도 같이 낮아지겠죠. 또한 국내 토마토를 알리기 위해 강원도 화천에서는 이천삼 년에 일 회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매년 팔월 화천 토마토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여하셔서 국산 토마토도 맛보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흑토마토의 맛은 짭조름하면서 달달합니다. 사이즈는 일반 토마토보다 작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껍질이 일반 토마토보다 단단해서 아삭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또 토마토를 맛있고 건강하게 드시려면 설탕은 뿌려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설탕 대신 소금을 살짝 뿌려 드시거나 기름에 볶아 먹거나 갈아 마실 때도 올리브오일을 살짝 넣어서 함께 갈아 마시면 영양분 체내 흡수율이 증가하게 됩니다. 의사 얼굴도 파랗게 만드는 우리 토마토 많이 먹고 건강해지십시오. 신선한 우리 농산물 많이 드셔주세요. 입노리터 잡지식. 처음에 우리나라에서 토마토를 식용보다 관상용으로 많이 심었다고 합니다. 근데 토마토가 감이라고 불렸던 것을 알고 계십니까? 토마토의 우리말은 일 년 감으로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일 년을 사는 감이란 뜻이죠. 토마토는 과일일까요? 채소일까요? 사실 무슨 상관입니까? 하지만 미국에서는 이 사안을 가지고 법정 시비까지 있었는데요. 문제는 바로 세금, 과일과 채소의 세금률이 달랐기 때문이죠. 공방 끝에 천팔백팔십칠 년 토마토는 채소로 판결하고 법안을 통과하게 됩니다. 과일이 아닌 채소가 되어버린 것이죠. 끝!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